미안, 소리 안돼요. o u b 이번엔 이거다. n i g g e 똑같잖아! u s Oh, 아, h a t a little b 아 t t l 죽겠어. 그 n t know, I don't 간다! 야, 미안해, 미안해. 아! 와! 와! 아! 아! 진짜 너무 야, 즐거워 야, 보인다 야, 또 다른 자신과 함께 기분 좋게 싸울 수 있다니 정말 그러는데 가만 보면 말이야 어느샌가 애들은 점점 성장해 가는 것 같아. <laughs> 야 민아 떨어지지 않게 잘 잡아. 그거야 당연하지. 알아. <laughs> <laughs> <따라! 웃음> 간만에 신나게 탔어. <laughs> 그치. 자 그러면 이번 <laughs> 어? <웃음> 진짜 즐거웠다. <laughs> 다이스. 안녕이라는 말은 안 할게. 이건 이별이 아니야. 우리는 원래부터 하나였고, 앞으로도 함께일 거야. <laughs> 안빈아... 나는 이제 곧, 여기서 사라져버릴 거야. <laughs> 그래도 무조건 기억할 거거든! 는 나는... <laughs> 반드시 너를 기억할 거야. 왜냐하면 <laughs> 가족이니까. 가면라이더 리바이스.